고기압 확장과 한반도 상공의 난기 지속. 최근 북태평양이 여전히 동아시아 전역으로 확장하면서 한반도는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자리 잡고 있다. 이에 따라 난기를 동반한 상층의 고온대 기류가 한반도를 덮고 있으며 열대에서 북상한 열에너지가 대기 중에 잔존해 있다. 이러한 영향으로 10월 중순임에도 불구하고 체감상 여름 기온이 지속되고 있다. 반면 북쪽에서는 한기를 동반한 고층 곡선 기류가 점차 남하하며 계절 변화의 신호를 보내고 있다. 현재 한반도는 남쪽의 난기 세력과 북쪽의 한기 세력이 북서쪽을 경계로 대치하는 전형적인 과도기적 구조를 보이고 있다. 열대 해역의 변화와 아시아 몬순의 종료. 최근 인도양과 서태평양 지역에서 강하던 서풍이 약화되며 동풍으로 전환되고 있다. 이는 곧 아시아 몬순 시즌의 종료를 의미하며 인도양에서 북상하던 열과 수증기량이 급감하고 있다. 반면 무역풍이 강화되면서 적도 태평양의 열과 수증기가 동아시아로 북상 중이다. 이 변화는 계절 전환의 전형적인 신호로 대기순환 패턴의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시사한다. 중층기압계 분석. 850 헥토파스칼 및 250 헥토파스칼 자료 기준 10월 16일 20시. 일기도 분석 결과 아열대 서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강한 서윤동풍이 중국 동부 지역으로 북상하고 있음이 관측되었다. 이 지역에는 기압골이 형성 중이며 주말 무렵 한반도에 접근하면서 다량의 수증기를 공급할 것으로 보인다. 상층 250 헥토파스칼 고도에서는 강력한 제트기류가 만주 지역을 따라 흐르며 그 오른쪽 입구 영역에서 저기압이 발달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러한 구도는 지난 한 달 이상 이어진 비정상적인 강수 빈도 증가의 주요 원인으로 분석된다. 주말 이후 한기 남하와 진정한 가을의 시작. 이번 주말 10월 17일 금요일 20시경 서해안을 향해 접근하는 저기압과 1050 헥토파스칼로 발달한 대륙고기압의 남동 확장이 예상된다. 이로 인해 전선을 경계로 북쪽의 한기와 남쪽의 한기가 충돌하며 광범위한 강수대가 형성될 전망이다. 저기압이 통과한 이후에는 북쪽에서 한기가 본격적으로 유입되면서 기온이 급하강하고 드디어 진정한 가을이 시작될 것으로 예측된다. 수증기 이동 분석. 아시아 몬순 종료의 결정적 신호. 10월 18일 토요일 새벽 저기압이 서해안에 도달할 때 해발 3000에서 8000m 고도에서의 수증기 흐름 분석 결과 적도 태평양에서 발생한 수증기가 동남아시아와 중국을 거쳐 북상해 한반도 전선대로 집중 유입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 현상은 아시아 몬순의 완전한 종료를 알리는 동시에 가을형 대기순환 체계가 자리잡기 시작했음을 보여준다. 계절 전환기의 복잡한 구조. 올해 10월 중순의 기상 패턴은 단순한 계절 교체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열대의 잔열과 북극권 냉기의 공존 속에서 한반도는 열역학적 불균형 상태를 겪고 있으며 이로 인해 강수의 지역 편차와 반복된 저기압 발달이 지속되고 있다. 다가올 주말 이후에는 한기의 세력이 우세해지며 본격적인 가을형 기단이 형성될 전망이다. 즉, 지금의 이상고온과 잦은 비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마지막 흔들림이라 할 수 있다.
주말 전선과 강수 전망. 열대에서 유입되는 수증기 영향으로 토요일 새벽 필리핀 부근의 열대 요란 96W를 통과하는 강한 바람대가 한반도 전선에 유입될 전망이다. 이 과정에서 양쪽의 수증기가 전선대에 집중되면서 한반도 상공에는 광범위한 강수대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된다. 전선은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낮 사이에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하며 전국 내부분 지역에 비를 내릴 것으로 보인다. 10월 18일 토요일 18시 일기도를 보면 비는 북서쪽부터 차차 그칠 것으로 보이며 늦은 오후에는 영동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서 강수가 마무리될 전망이다. 해상에는 등압선이 조밀하게 배열되어 강풍 가능성이 높고 적청색 점선으로 표시된 남북간 기온차는 뚜렷하게 나타난다. 다만 등압선이 비스듬히 배열되어 있어 직접적인 북서풍 유입은 제한적이며 대신 동풍 계열의 해양성 기류가 한반도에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 이는 대륙의 찬 공기가 직접적으로 남하하진 않는다는 점을 의미한다.
저기압 이동과 한기 유입의 제한성. 10월 19일 일요일 15시 기준 저기압은 감숙성 부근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측된다. 이 시점에서 소규모 동서형 기압 배치가 형성되며 북쪽에서는 고기압 확장에 따른 찬 공기 남하가, 남쪽에서는 동풍성 난류가 해상에서 유입되는 복합 구조가 나타난다. 그러나 이러한 유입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 이유는 한반도를 둘러싼 서해, 남해, 동해 해수 온도가 이례적으로 높고 서태평양 서부의 고기압이 강하게 발달되어 있어 찬 공기의 직접 유입을 차단하기 때문이다. 결국 북서풍보다는 동풍 계열의 해양성 기류가 우세해지며 한반도는 급격한 냉각보다는 완만한 기온 하강 형태를 보이게 된다. 상층 구조 분석, 500헥토파스칼 패턴의 의미. 10월 20일 월요일 15시 기준 500헥토파스칼 일기도에서는 고층골이 가장 깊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아시아 몬순이 후퇴한 지 약 일주일이 지난 시점으로 적도 부근에서 중위도로 전달되던 열에너지가 점차 소진되는 단계에 해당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따뜻한 서태평양 해수면 온도와 광범위한 해양성 고온 영역이 존재하여 북태평양 고기압의 수축 속도를 지연시키고 있다. 이 때문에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기가 완전히 자리 잡지 못하며 결국 골파, 한기 침투의 억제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열대 파동의 재등장, MJO의 영향력. 아시아 몬순이 끝났다고 해서 열대의 영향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 이 시기에는 오히려 평소보다 열대 파동의 중위도 전달 효과가 커진다. 최근까지 잠잠하던 매든 줄리안 진동, Madden Julian Oscillation, MJO가 다시 활발하게 관측되며 가장 중요한 열대 기변동 요인으로 부상하고 있다. MJO는 적도 부근에서 발생하는 대규모 대류 활동의 동진 진동으로 대기순환 전반의 파동 형태로 영향을 미친다. 이 파동이 인도양에서 서태평양을 거쳐 이동하면서 중위도의 제트기류, 기압골, 강수 패턴의 연쇄적인 변화를 유발한다. MJO 외에도 켈빈파 등 여러 형태의 열대기 파동이 서로 중첩되거나 상쇄되며 지구대기 순환을 조절한다. 그 결과가 바로 한반도의 이상기온, 잦은 비, 그리고 늦어진 가을로 나타난다.
향후 전망, MJO의 위치와 동아시아 반응. 10월 24일경 인도양 동부와 동남아시아 상공에서는 상층 발산, upper level divergence가 매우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MJO 활성의 신호로 향후 1, 2주간 동아시아 중위도 지역의 기압 변동과 단기적인 강수 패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 요약하자면 현재 한반도는 북쪽의 찬 공기, 남쪽의 열대 잔류에너지, 그리고 MJO를 포함한 열대 파동의 간접적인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전형적인 계절 전환기형 대기구조 속에 있다. 지금의 기상 패턴은 단순히 가을로의 진입이 아니라 열대 중위도 간 상호작용이 극대화되는 과도기적인 현상이다. MJO의 위상 변화와 열대 대류의 재활성화가 향후 한반도의 강수, 기운, 바람 패턴을 좌우할 핵심 변수로 부상하고 있다. 북극의 한기, 태평양의 열기, 그리고 10월의 역설. 올해 10월 동아시아의 기후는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니라 지구대기 대순환 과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북태평양 고기압은 여전히 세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열대 수렴대의 강한 대류 활동에 의해 확장이 유도되고 있다. 그러나 10월 말로 갈수록 이 고기압의 발산부가 서태평양 쪽으로 이동하면서 동남아시아는 다시 차가운 공기의 고립지대로 변할 가능성이 크다. 지구대기 시스템은 단순히 열대와 중위도의 상호작용에 그치지 않는다. 북극의 변화 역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북반구의 일사량이 급감하면서 북극권의 기온이 빠르게 낮아지고 그 결과 한기가 고위도 상공에 집중되고 있다. 2025년 10월 15시 20시 기준 해발 약 30km의 성층권 중간 고도에서는 극소용돌이가 점차 자리를 잡고 있다. 이 극소용돌이는 겨울철 북반구의 기후에 알짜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인이다. 그러나 올해에는 이 극소용돌이를 불안정하게 흔드는 요인이 감지되고 있다. 그 중심에는 대륙권 상층의 파동에너지 전달이 있다. 같은 시각 베링해와 알래스카 근처에서 강하게 발달된 온대 저기압이 관측되었다. 이 저기압에서 발생한 강력한 상층 발산은 열에너지를 파동 형태로 성층권으로 전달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극소용돌이를 자극하고 있다.
열에너지는 다시 기류를 따라 동쪽으로 이동한 뒤 우랄산맥 부근의 강한 고기압 블로킹에 의해 증폭됩니다. 현재 우랄 고기압은 매우 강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지역에서 파동이 상승 증폭하면서 성층권 상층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다. 그 결과 극소용돌이의 일시적인 변형과 진동이 일어나며 점차 불안정해지고 있다. 이러한 과정은 성층권 최하층 약 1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도 뚜렷이 관찰된다. 적색은 상승하는 열에너지를, 청색은 하강하는 냉기를 의미한다. 현재 베링해와 알래스카 상공에서는 열에너지가 활발히 상승하고 있으며 반대로 우랄산맥 부근에서는 하강운동이 지배적이다. 이 상하진동은 결국 극소용돌이의 형상과 안정성을 좌우한다. 10월 16일 기준 극소용돌이는 아직 타원형으로 비교적 안정된 상태이지만 겨울로 갈수록 그 크기와 세력은 확대될 전망이다.
한편 극소용돌이의 불안정성은 북반구의 적설 분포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 2025년 10월 15일 현재 유라시아 대륙 동부 대부분이 이미 눈으로 덮여 있으며 적설 면적이 넓을수록 지표의 복사 냉각이 강화된다. 이 과정은 곧 극소용돌이의 파동적 불안정을 촉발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적도상공에서는 현재 성층권 동풍 QBO가 관측되고 있으며 적도태평양은 엘니뇨 단계에 진행 중에 있다. 이 두 인자는 모두 열대의 열에너지를 북쪽으로 이동시키는 통로를 열어 극소용돌이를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 현재 일본 모델은 올해 12월경 극소용돌이 붕괴, 즉 Sudden Stratospheric Warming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나 아직은 비교적 안전 국면에 가깝다. 그러나 만약 이러한 열에너지 전달과 파동 활성이 지속된다면 다가오는 겨울 북반구는 평년보다 훨씬 더 강한 한파의 파동을 경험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주말 오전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고 일요일부터는 급격한 기온 하락이 예상된다. 강풍, 천둥, 번개에 주의해야 한다. 오늘 금요일 낮 동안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5도 안팎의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졌다. 하지만 저녁 무렵 서쪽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에 다시 비구름이 몰려들겠다. 이번 비는 주말인 내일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질 전망이다. 예상 강수량은 강원 영동 지역 최대 70mm, 충청, 호남, 영남 내륙은 10에서 50mm 정도로 예보됐다. 비의 세기와 지속 시간은 지역별로 차이가 크겠다. 특히 남부지방과 제주도에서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며 요란하게 비가 내리겠다. 또한 비가 집중되는 시간이 새벽 시간대와 겹치면서 충남과 호남 지역에는 시간당 20mm 안팎의 세찬 비가 쏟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로 인해 일부 저지대나 도심에서는 일시적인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겠다. 서해안을 중심으로 초속 20m를 넘는 태풍급 돌풍이 몰아칠 것으로 보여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됐다. 앞으로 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으며 해상의 물결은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다. 해상 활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 기온 변화도 뚜렷하다. 내일 아침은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낮 기온은 대부분 20도 안팎에 머물며 선선하겠다. 서울 19도, 청주 21도, 광주 21도, 부산 23도, 제주 서귀포는 28도까지 올라 여전히 늦더위가 이어지겠다. 그러나 주말이 지나 일요일 오후부터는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겠다. 월요일 아침 서울의 최저기온은 5도까지 내려가 불과 하루 만에 10도 이상 낮아질 전망이다. 이번 기온 변화는 올가을 들어 가장 큰 폭의 하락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강원 산간 지역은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올가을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요약하자면 이번 주말은 전국적으로 비와 강풍, 천둥 번개가 동반된 불안정한 날씨 속에서 마무리될 전망이며 일요일부터는 급격한 한기 유입으로 본격적인 늦가을 추위가 찾아오겠다. 외출 시 우산과 두꺼운 겉옷을 챙기고 해상이나 산간 지역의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 이번 주말 비가 그친 뒤에는 본격적인 계절 전환이 찾아오겠다. 월요일 오후부터 북서쪽에서 찬 대륙성 고기압이 빠르게 확장하면서 전국적으로 기온이 뚝 떨어질 전망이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월요일 아침 최저기온이 5도 안팎까지 내려가고 일부 경기 북부나 강원 내륙은 영하권까지 떨어져 첫서리가 날 가능성도 있다. 강원 산지에서는 첫눈이 날 가능성도 매우 높다. 이미 대관령과 설악산 일부 구간에서는 영하권 예보가 나오고 있어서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기온은 실제 기온보다 더 낮을겠다. 출근길엔 겨울 점퍼나 두꺼운 외투가 필요하겠고 난방기기 점검과 수도 동파 예방에도 유의해야 한다. 기상청은 다음 주 중반까지 아침 기온이 5도 이하로 떨어지고 일교차가 15도 이상 벌어질 수 있다고 밝혔다. 낮 동안엔 맑은 하늘 아래 비교적 포근하지만 아침과 밤에는 급격히 추워져 호흡기 질환과 면역력 저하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농작물 피해도 우려된다. 수확을 앞둔 과수나 채소류는 갑작스런 한기에 의한 냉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시설하우스의 보온 대책과 농작물 덮개 점검이 요구된다. 다음 주 후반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찬 공기의 세력은 당분간 유지될 것이다. 특히 북서풍이 강하게 불며 서해안과 강원 영동에 간헐적인 빗방울이나 눈발이 날릴 가능성도 있다. 이번 기온 하락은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본격적인 늦가을 추위의 시작으로 보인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 시점을 기점으로 한반도는 겨울의 문턱에 들어서게 된다며 다음 주부터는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굳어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요약하자면 주말 비와 강풍이 지난 뒤 찾아올 급격한 기온 하락은 올가을 들어 가장 뚜렷한 계절의 전환 신호다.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에는 우산뿐만 아니라 따뜻한 옷차림도 필수다. 급변하는 날씨 속에 건강관리에 유의하고 농어촌과 해안 지역은 강풍 및 한기 피해에 대비해야 한다.